어. 여기 딱 그 생강 쿠키가 있죠. 귀여운 생강 쿠키가. Why did he do this time? 왜 그는 이 시간에 개지랄이야? He locked your, you in your room again. 넌 그는 너를 그 방에 가뒀어. Don't, don't be scared. 무서워하지 마. I am here with you. 난 여기에 너와 함께야. 이 보면 이 새끼 눈이 따라오죠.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Tomorrow is another day. 내일은 another야. Another 날이야. Use flashlight가 hold control. 어. 여기 봐. 누구 있냐? 계세요? 이거 근데 오는 거 어떻게 알아요 이거? 사플이라 사플 해야 된다고? 이어폰을 껴야겠는데 그러면? 공포 게임에 <laughs> 기본이 안 돼 있다고? 야, 그냥 하면 되지. 타타타타타타타타 존나 노네. 타타타타타타타. 뒤에는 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주인공이 아기예요, 아기 니마. 이게 스토리상 주인공이 아기라고. 오 씨발! 뭐야 이거? 어허! 이런 더러운 팝콘 봉지 같은 새끼가 씨. 첫날 밤이라서 그런지 잘 안 오네. 오케이, 일단 하루 버텼죠. 오케이. 오, 뒤질 뻔. 오, shit shit. 더러운 블루베리 살인마. Shit shit. 으아! Shit shit. 아, 살인당했다. 아. <laughs> 으아, 気持ち. 아, 気持ち. 아, 이건 몰랐다. 이거 왜 문을 닫으라고? 아. 있다. 있다. 이거 있어. 보여줄게. 지금! 그렇지. 아, 이놈 새끼들. 어? 나만 당할 수 없지. 아이고. 기모 기모 기모링. 오케이. 기모링. 어, 기모링. 요런 새끼 놀랬어. 요 새끼 이거. 아, 귀여운 새끼 이거 놀래가지고. 아이 씨, 진짜 내가 했던 게임 중에서 제일 하기 싫은 게임이야 이거. 존나 싫어 이거 씨부럴. 일단 가자 다시. 아, 気持ち.
우리 아들 요새 밤새 일본어 공부하니?
<laughs>
열심히 하는구나.
감사합니다. 예.
엄마는 우리 아들 믿어.
아, 엄마 무슨 소리예요? 우리 일본 사람이잖아요. 예. 없어. Nice. He left without you. 그는 너 없이 래프팅을 떠났어. 재밌겠지? 래프팅 얼마나 시원하고 좋은데 멍청한 새끼. No, don't you remember what you saw? 너 saw 봤니? 야, 씨발 그거 존나 무섭더라. 잔인하고. The exit is the other way. Hurry and leave. 너 허리나 허리가 떠난다. 너 여기서 안 가면 너 허리 씨발 척, 척추 측만증으로 좆되는 수가 있어.
있다. 하나, 둘, 셋. 으아! 気持ち. 気持ち. 아! 気持ち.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이제 책상 밑에서 나와도 될까요? 언제까지 있어야 해요?
아니 아까 오늘 방송 처음 왔다 않겠습니까? 생방송? 생방송 처음 왔는데 책상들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전혀 사실 아닙니다. 딱 그렇게 생겨서 그렇다고? 치.
澳门首家线上赌 场上线啦！
말도 안 돼. 없어. 미드 다. 으아! 気持ち. 없다. 으아! 気持ち. 오른쪽 봐. 네! 気持ち. 이거는 오른쪽에서 왔네. 아니 그럼 켜낭하라고? 내가 이걸 와 켜낭하는데? 켜낭 성공하면 오만 원이라고? 됐어. 으아! 気持ち. 이게 내 한계다 님들아. 내가 이걸 왜 안 깰라는 줄 알아? 난 이거만 이, 여, 여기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야 내가 씨발 최고로 백 퍼센트 노력해도 이거밖에 안 돼 이거. 어렵다니까 이거. 그러니까 내 말이 굳이 이 고생을 해가지고 깰 필요 없다고 이거를. 씨. 왼쪽 빨리 보고 뒤 봐야 돼. 하... 켜낭만 하시 오만원, 성공하면 십만원 콜? 십만원? 십만원 봐야지. 그럼 시간 없다 빨리 가자. 야 오 일차까지 깔끔하게 간다 님들아. 알겠죠? 아 씨발 진짜. 불라나이야 불라나이야 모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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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라 気持ち 기모치 기모치 오니 오니 기모치. 없어. 이건 뭔데? 이건 뭐야 방금? 에? 오 일차는 새로운 게 생겼네. 어, 와!
첫 구독 및 후원입니다. 유튜브 트위치 잘 보고 있습니다.
키모 어 気持ち.
벌레가 기어다니네.
<laughs> 감사합니다. 왼쪽 닫아. 아, 엔딩이가 아니가 진짜 스페셜 스테이지 남아있나. 난 일단 그거 중요하다. 죽었네. 그냥 여기서 죽고 끝내자 그냥. 내가 어쩔 수 없어. 이거 장례는 치러줄게. 끝났지? 솔직히 말해줘 제발. 자 일단은 오까지가 끝이거든요. 일단은 오까지가 끝이에요. 자 육 일차 칠 일차 팔 일차를 해야 되냐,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 씨발 하자. 어쩔 수 없다 이거 씨. 일단은 민심을 생각해서라도 해야겠다. 이거 안 하면 또 완전 또 내일 또 투게더라이즈 난리 나겠다. 응삼님 정말 끈기 없는 스트리머네요. 실망했습니다.
아, 씨발. 얘는 불쌍하게 계속 울고 있냐? 왜 울고 있는 거야? 하긴 씨발 내가 타도 존나 스트레스 받아서 존나 울겠다. 어, 뭐야? 어? 개꿀! 끝난 것 같은데? 엑스트라가 있다고? 아이 씨. 아, 아니 왜 디엘씨까지 깨야 되는 거야 켠왕을. 씨. 판 스토리 다 깼으면 됐지. 이걸 씨발 여기서 엑스트라까지 들어가서 깨. 역같네 진짜로. 아휴 진짜 씨, 내 팔자야. 얘 두 마리. 하... 내 감이 틀렸길 바란다. 짧아진 게 아니라. 아니 누가 씨발 시계를 저런 걸 써요 요즘. 괴종 시계를. 존나 시끄럽네 씨. 죽었다 이거. 죽었어 이거. 어 죽었어. 이거 오른쪽이 아니었다. 이거 죽는 거 어떻게 알았냐고요? 그냥 이게 오른쪽에서, 그러니까 웃음소리 났잖아요. 웃음소리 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 사운드 없었잖아. 그럼 내가 왼쪽에 오른쪽에 시간 너무 많이 끌었어. 죽어야 돼 그건. 이... 아, 아니랬다. 오른쪽이야 이거. 페이크야 이거. 죽었다. 이보자. 아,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젠 좀 재밌어요. <laughs> 아까는 족같은 게임이었는데 좀 할 줄 아니까 재밌다. 어, 모든 패턴을 다 파악하니까 재밌어. 오른쪽 왔어요 이거. 폭시 상태 확인하고 괜찮으니까 뒤 세 마리 다 컷하고 오른쪽 봅시다. 없어요. 예. 왼쪽 바로 닫아. 볼 필요도 없어. 다시 왼쪽 닫아. 오른쪽. 다시 오른쪽 닫아. 왼쪽. 아, 진짜 씨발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라스트 막판이지. 자, 진짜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진짜 마지막 스테이지예요. 진짜 진짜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이거 이러면은 바, 마지막 판이야. 가자. 섹스를 외치고 합시다.
섹.
팔 일차는 뭐가 다르겠죠? 갑시다. 뭐가 다른지 몰라요 지금.
하고 뒤 빨리 보고 오른쪽 보자. 뒤 세 마리. 아, 오른쪽 너무 늦었다. 오른쪽 너무 늦었다. 나 죽을 것 같더라. 형 이공이공이공을 빨리 깨고 커스텀 나이트 탐방도 나쁘지 않을 듯. 어, 그렇지. 커스텀 나이트 탐방할 때 너 엎드려 뻗쳐서 마, 야구 배트로 엉덩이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음. 지 얘기 아니라고, 그지? 음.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 뒤 두 마리일 거예요. 컷하고 씨발. 아, 왼쪽에서 왔네. 왼쪽에서 왔다. 어. 님들아. 근데 칠 탄은 스테이지를 두 개로 나눈다 생각하면 돼. 네 시부터 하는, 네 시부터 하는 그 프레디가 나오는 거 있잖아. 칠 탄은 네 시부터 나온 프레디가 강화된 거고, 지금 마지막 탄 팔 탄, 지금 이거 팔 탄 이거 있잖아요. 앞에 게 강화되고 뒤에 것도 강화됐어요. 칠 판은 뒤에 것만 강화되고. 일단 체감은 그렇습니다. 예. 이거 페이크다. 다도. 발소 안 들으면 죽어요 이거. 다시 왼쪽. 이거 시간 좀 있으니까 뒤랑 아, 아 빨리 봅시다. 오케이, 왼쪽 다시 봐. 죽을 수도 있다 이거. 아, 아깝다. 이것만 막았으면 이거, 이것만 막았으면 깼어요. 이것만 막았으면 진짜 깼어요. 이것만 막았으면 무조건 깼어요. 어, 이것만 깨, 막았으면 무조건 깼어. 진짜 아깝다 이거. 어. 컷하고 이거는 왼쪽에서 왔네. 우와, 문을 너무 적게 닫았다. 문을 너무 적게 닫았다. 일 단계. 뒤에 세 마리 다 잡고 두 마리네요. 오른쪽 있을지도. 있다. 닫아. 갔다. 아, 발소리 끊긴다. 이거 중간에 발소리 끊겨. 자요 이거. 내가 봤을 땐 일곱 시는 돼야 될 것 같아. 깰라면. 다시 보기로 확인해. 내가 잘라면 일곱 시는 돼야 돼. 안녕하세요. 이게 지금 보면 거의 계속 한 끝자로 안 되잖아. 어. 없다. 타이밍 좋네. 이 보고 오래 있어도 돼 이거. 없다. 끝에 두 마리. 정면 안 봐도 돼. 혹시 안 들어왔잖아. 이번에 들어올 거야. 아, 들어왔으면 이제 정면 봐야 돼. 뒤에 세 마리 있고, 지금 얘가 있는 거야. 예, 예, 알겠습니다. 채팅을 매너 있게 치세요. 뒤에 세 마리. 잘하면 죽을 수도 있어. 왼쪽 들어주십다. 빨리 보자. 혹시 봐야 돼. 씨발 왼쪽인가? 뒤에 봐야 된다. 죽을 수도 있어 이거. 오른쪽. 와, 이거 없어서 다행이다. 정면. 템포 많이 잡았다. 끝에. 뒤에 한번 보고. 오른쪽. 없어.
패턴 개공짜다. 아, 잘하면 죽는다 이거. 안 늦었어. 늦은 건 없어. 아, 씨발. 야, 이거 마지막 이 탄 개꿀 빨았네. 아, 마지막 이 탄에 웃음 패, 그거 패턴이 한 번 나왔잖아. 와, 감사합니다.
놀다 와서 개피곤한데 이걸 끝까지 다 본 내가 레전드다. 깡이랑 엉덩이 춤 보여줘요.
세레모니 갑니다 여러분들. 이 첫 같은 씨발 병신 게임 꺼요 그냥. 짜증나게. 하, 이제 씨발 세레모니 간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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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기모찌.
수고하셨어요. 이따 여덟 시에 방송 켜줄 거죠? 칠.
야, 신림동 껍통왕 왜 울고 있는 거야? 아, 신림동 껍통왕. <laughs> 어? 야, 신림동 껍통왕 넣을게. <laughs> 아이 씨발. 야, 개어렵다 이거. 각도 조정하는 거 개 힘들어. 예. 야, 넣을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